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이버 세계의 규제에 대해서 어, 기말고사를 대비하여 본문을 한번 좀 해설해 보려고 합니다. 같이 볼게요. 음, 오늘날의 인터넷의 발달로 사이버 세계는 우리 삶의 보편적인 현상이 되었다. 인터넷에는 사이버 세계로 불리는 또 다른 현실 세계가 펼쳐지고 있는 셈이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은행일도 볼 수 있고 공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인강이라는 신조어가 생겨난 듯, 생겨나서 본 듯 교육도 사이버 세계로 들어가게 되었다. 우리나라에는 이미 여러 개의 사이버 대학이 있고요. 국제학교도 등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병원진료, 쇼핑, 게임, 민원 업무 등 우리 삶의 거의 모든 활동이 인터넷을 통한 사이버 세계에서 점차 가능해지고 있다. 그만큼 사이버 세계가 우리 삶에 보편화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배경에서 사이버 세계도 현실 세계처럼 국가가 규제를 해야 하는지가 쟁점이 되고 있다. 이 글의 주요 쟁점이죠. 규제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정부의 역할 중에 하나가 치안을 유지하고 공정한 거래가 일어나도록 필요한 규제를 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 현실 세계 속의 규제 예가 첫 번째가 경찰이 이제 치안 유지를 위해 순찰 도는 것, 그리고 중소기업이 담당하는 사업에는 대기업이 참여하는 것을 막는 것. 그래서 규제 예 두 가지가 있죠. 사이버 세계의 규제에 대해 반대하는 주장도 있다. 오, 지금 반대 의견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인터넷은 구성 방식과 작동 방식 자체가 집중형보다는 분산형에 가깝고 사이버 세계에서의 행위 역시 탈집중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이버 세계는 현실 세계의 제도적 제약에서 자유로워야 한다는 것을 들고 있다. 음, 여러분들 그 최근까지만 해도 되게 이슈가 됐었던 게 이제 블록체인이죠. 블록체인이 이제 어떠한 중앙에 모든 정보를 담는 게 아니라 각각 분산된 컴퓨터에 조금씩 정보를 어, 따로 저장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런 기술이죠. 이제 사이버 세계의 특징 중에 하나고요. 이들은 사이버 세계를 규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도 않고 가능하지도 않다고 주장한다. 예를 들어 인터넷상에서 이루어진 전자상거래에는 국가가 나서서 상거래를 규제한다는 전통적인 발상이 통하지 않는다. 왜냐? 기존에는 이제 일정한 장소에서 판매자랑 구매자가 상행위를 해서 이제 거기에 규제를 하거나 이제 세금을 매겼는데, 인터넷상으로 전자적으로 이제 하면은 판매자와 구매자가 어떠한 물건을, 아니, 어떠한 물리적 공간에 위치하는지 알아내기가 쉽지 않잖아요. 어, 무엇을 팔고 얼마의 돈을 받았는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음, 어렵다라는 거고요. 인터넷과 사이버 공간은 그 기술 자체뿐만 아니라 그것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경제적, 사회적 행위, 그리고 거기에 살아, 관여하는 사람들의 정체성에 이르기까지 탈집중성의 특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규제가 필요 없다고 주장한다. 그래서 사이버 세계의 규제 반대하는 주장 소개. 그래서 최근에 또 이슈가 됐었던 게 뭐 인스타나 카페 같은 데에서 사람들이 사업자 등록하지 않고 이제 물건 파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세금을 안 낸다는 거죠. 그 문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네, 이슈화가 됐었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보면은 사이버 공간에서의 규제는 정말 필요 없는가? 필자는 사이버 세계에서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초기 인터넷은 소수의 전문가만이 이해할 수 있었던 전유물이었다면 지금은 다수의 일반인이 참여하는 대중적인 공유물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인터넷을 하는 사람이 정말 컴퓨터를 잘하는 사람밖에 접근을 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뭐 컴퓨터도 있고 스마트폰도 있고 태블릿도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터넷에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죠. 네. 그리고 둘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세계는 현실 세계와 구분되는 별도의 공간이 아니기 때문이다. 네. 사이버 세계는 현실 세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사회적 행위가 인터넷을 통하여 이루어진 것에 불과하다. 어떤 사람이 인터넷 상의를 할 때 사기를 치거나 이제 인터넷 게시판을 통해 특정인을 비방했다. 이것은 현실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이 인터넷을 매개로 불법적 또는 일탈적 행위를 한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사이버 공간도 현실 세계 제도와 규범을, 규범에 따라 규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음, 선생님도 이제 뭐 중고나라 같은 데에서 물건 같은 거 사면은 항상 이제 벽돌이 올까봐 음, 걱정이 되죠. 어, 또는 이제 여러분들 뭐 악플 달면은 고소 고발당하죠. 네, 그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세 번째, 사이버 공간의 규제는 인터넷상의 보안 문제, 특히 사이버 테러와 관련이 있다. 음, 예를 들어 해커 또는 크래커들이 어, 웹서버를 자, 웹서버 작동을 정지시킨다거나 이제 해킹한다거나 또는 뭐 데이터베이스, 그 데이터들을 이제 파괴시킨다거나 컴퓨터 바이러스를 유포한다든지 기타 정보 인프라에 대한 사이버 공격 등이 새로운 위협 요인으로 등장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유의할 점은 과거에는 대부분 긴장감을 즐긴 십 대들의 장난거리였던 사이버 테러가 지금은 정치적인 목적을 가진 단체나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국가 간 분쟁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항상 내포하고 있다는 점이다. 실제로 우리나라도 몇 년 전에 뭐 농협이 해킹당한다거나 아니면은 공공기관 홈페이지들이 해킹을 당해가지고 먹통이 된 적이 있었죠. 네. 그리고 이제 끝으로 무분별한 전자상거래의 확산에 따라 개인정보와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사이버 공간의 유해 사이트나 비윤리적 내용물에 대한 규제도 필요하다. 공정한 규제는 범죄를 조장하는 무질서 상태보다 낫다. 그리고 그런 공정한 규제는 누가 담당해야 된다? 국가가 담당해야 한다. 이게 바로 글쓴이의 입장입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을 보면요. 지금까지의 내용 요약하면 사이버 세계는 현실 세계 이상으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사이버 공간에서도 적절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앞으로 사이버 세계의 제도를 어떻게 이룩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 이는 사이버 공간에서 형성 중인 탈집중 네트워크에 부응하여 국가의 역할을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의 문제이다. 그러니까 규제가 필요하고 그것들은 이제 사회적 합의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 국가의 개념에 대한 생각도 바뀔 필요가 있다. 기존의 영토 국가로서의 정체성에서 벗어난 이른바 사이버 공간에서의 가상국가의 개념이 등장할 수 있다. 이 가상국가란 무엇이냐? 영토에 기반을 둔 현실 국가의 제반 능력과 정체성이 탈색된 형태의 국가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어, 영토라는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가상국가라는 게 실제 존재는 하지만 이것들이 눈에 보이는 어떤 드러나는 형태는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가상국가는 물리공간의 영토를 획득하지도 영토 내 자본, 노동, 정보를 통제하려고 하지도 않는다. 오히려 가상기업의 본부처럼 가상국가의 정부는 사이버 공간의 세계 시장을 개척하고 국제적인 정보 유통의 경로를 제공하며 국가 안보를 유지하기 위한 전략을 결정하는 데 관심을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이 가상국가라는 개념 하에서 어 이제 우리가 이전의 국가의 개념에 바뀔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끝까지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한번 좀 보면요. 이 글의 갈래는 우선 논설문이죠. 필자가 계속 어떤 이야기들에 대해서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려면 이제 논리적으로 설명적이다. 제재는 이제 사이버 세계 규제고요. 어, 주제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음, 사이버 세계에서도 현실 세계처럼 국가의 규제가 필요하다. 특징으로는 사이버 세계에서의 규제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논리적으로 주장하고 있다. 논설문이라면 당연히 논리적으로 주장해야 되겠죠. 두 번째, 사이버 세계에서 규제가 없을 경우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 어, 이런 문제점을 들어서 무엇이 필요하다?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해제는 이게 쉽게 풀어서 이제 설명한다는 건데, 이 글은 인터넷의 발달로 화두에 오른 사이버 세계 규제에 대한 주장을 담은 어, 논설문이다. 음, 이 사이버 세계에서도 국가의 규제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글쓴이 논리적이고 다양한 근거를 통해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다. 그래서 근거를 크게 이제 네 가지를 들어서 설명을 했었죠. 논설문에서는 주장과 근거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사이버 세계 규제에 대한 해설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